캡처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29만 원이 아니에요. 네, 29,000원입니다. 네. 자, 이거, 이게 화이트구나. 화이트 캡처. 네, 화이트 캡처. 자, 화이트 캡처 해주시고요. 자, 요거 베이지. 자, 베이지. 은희님 안녕하세요. 은희님. 네. 네, 호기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하트를. 아, 호계댕님 감사합니다. 와, 미쳤나봐, 호계댕님. 네. 감사합니다. 자, 베이지 캡처. 자, 베이지 캡처 시간 드릴게요. 자, 3, 2, 1, 캡처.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자, 캡처. 네. 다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드릴게요. 네. 자, 소라색 캡처해 주세요. 소라색. 자, 3, 2, 1. 자,